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또 성령의 바람을 일으켜서 온 세상을 변화시키게 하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세 시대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의 역사를 일으키는 역사의 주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182장 찬양했습니다. 찬송가 182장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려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6페이지 요한복음 3장 5절부터 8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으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의 바람을 일으키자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1980년대에 저는 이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면서 이 교회, 한국의 교회들이 얼마나 뜨겁게 일어나는지 정말 그 하나님의 그 능력과 권세, 축복, 그 역사는 상상할 수 없이 강력했습니다. 그 도무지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뭐 눈에 이렇게 보는 데서 그냥 팔이 이렇게 굵은 사람이 기도하니까 쑥 빠져가지고 저처럼 정상으로 뭐 바뀌는 모습도 보고, 또 앉은뱅이가 수없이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소경이 눈을 뜨고 뭐 그걸 엄청나게 봤습니다. 그때는 뭐 사람들이 막 인산인해로 몰려와가지고 예배하며 찬송하며 그 뭐 기도 철야하면 철야를 그냥 뭐 한 9시부터 시작해서 새벽 5시까지 끊임없이 찬송하고 끊임없이 예배하고 끊임없이 기적이 일어나고 뭐 엄청났습니다. 아, 그때는 뭐 그렇게 그 마음에 그 불이 있었죠. 엄청난 그 뜨거운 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참여했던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은혜가 있었어요. 뭐 한두 교회가 아니라 사방 곳곳에서 몰려오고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게 바로 성령의 바람이더라고요. 예. 혼자서는 장작 혼자서는 타질 않아요. 근데 이게 장작이 여러 가지 모여가지고 불 타다 보면 활활 타오르는 모습을 보게 되죠. 정말 그때는 활활 타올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한국교회도 점차 식게 되는데 이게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면은 이 바람이 불지 않은 거예요. 왜? 이 정말 무식한 목사님들이 이것을 끈 거예요. 소방차처럼 막 물을 붓고 착착 그냥 꺼버리는 거죠. 심령대 부흥성회, 옛날에는 시골에서도 다 심령대 부흥성회 했었잖아요. 심령대 부흥성회 하면 이단이다. 성령 받아도 이단이다. 방언 말해도 이단이다. 방언 말하면 마귀 방언 받은 것이다. 귀신 쫓으면 신접한 것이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전부 이단시하다 보니까 이게 식어버렸어요. 그 은혜가 사라진 거죠. 그리고 이제는 그런 것보다 이제 교육을 해야 된다 가지고 가르치는 걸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식만 있고 영적인 영성이 떨어져 가지고 오늘날 한국교회가 이렇게 몰락하게 된 거예요. 교회 안에 생명이 있고 그 바람이 불고 은혜가 있으면 사람들이 몰려오게 돼 있는데 교회가 냉랭한 거예요. 교회가 서로 이단 시비만 있는 거예요. 옆에 교회가 이단이다. 아니, 이단이 어디 있어요? 자꾸 이단이라고 하니까 이단이 발흥해. 신천지, JMS, 통일교, 하나님의 교회, 응? 안상홍, 장길자, 이만희, 정명석. 왜 이럴까? 한국교회가 성령의 불이 떨어지니까 그 곰팡이가 쓰는 거예요. 곰팡이가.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것인가? 바람이 불어야 돼요. 바람이. 성령의 바람을 다시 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그걸 사람들이 몰라요. 바람을 자꾸 불어야 돼요. 예. 우리 비전스쿨도 그래요. 막 동원하고 모으고 또 모아가지고 또 다시 불을 지피고 이게 돼야 되거든요. 그때 가만히 보면 끄는 사람이 있어. 동원은 하나도 안 하고 살살 꺼요. 이것 때문에 안 된다. 저것 때문에 안 된다. 아, 그래서 이게 이해가 안 되죠. 동원 한 사람도 안 하고서는 막 꺼버려 자꾸. 쓸데없는 소리나 자꾸. 그러니까 이게 뭐가 좀 타오르려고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전략적으로 제가 그러죠. 이건 계속 동원해야 된다. 계속 모아야 된다. 아, 본부에서는 안 된다고. 그래, 본부는 안 돼. 그럼 우리는 청강으로 계속 계속 동원. 그러니까 한두 사람이 계속 오잖아요. 신기하게. 그러면 이제 이게 불이 붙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냥 착착 꺼버리는 게 아니라 불을 붙여야 한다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불을 붙여야 돼요. 막 뜨겁게 뜨겁게. 근데 또 뭐가 어쩌니 저쩌니 해서 자꾸 꺼버리려고 그래. 못 끄게 해야 돼요.
어쨌든 열정이 있는 사람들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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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도록 그 불을 붙여야 되거든요. 예. 그걸 사람들이 몰라요. 그 원칙, 뭐 율법, 규정, 그거보다 앞선 건 열정이에요. 뜨거움이라고요. 성령의 바람이라고요. 그 운동이에요. 예. 그 운동이 어떻게 하나? 처음에 걸을 때는 겨울에 걸으면 추워요. 근데 막 산 같은 데 올라가 가다 보면 땀이 나요. 막 잠바를 다 벗어 제끼고, 그냥 목에 있던 것도 다 흐르고, 왜? 막 몸이 막 열이 나니까 그렇죠. 그 추위에도 열이 난다고요. 아무리 세상이 냉랭하고 아무리 세상이 힘들어도 열이 오르면 같이 들어온 사람이 불타오르거든요. 이 한국교회가 요즘 뭐냐, 신천지가 왔으면 어떠냐 이거예요. 그들을 태워버리면 되는 거예요. 예. 그 힘이 없으니까 신천지에 눌리는 거잖아요. 안 그래요? 와, 신천지보다 더 뜨겁네? 그러면 신천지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 지식이 없고 한국교회가 그 신천지를 이길 힘이 없으니까 그래 무너지는 거예요. 저는 아주 신천지 딱 대놓고 그냥 딱딱 신천지가 어디요? 이 세상이요? 아니면 천국이요? 그러면 말을 못해요. 신천지 사람한테 이 세상이냐 천국이냐. 새 하늘과 새 땅은 이 세상에 없어져야 생기는 곳이에요. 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천국을. 그러니까 그냥 한 번에 죽는 거죠. 그 지식 그것이 없어가지고 그것도 못 이겨가지고 별별별별 하면 되겠어요? 예. 우리가 지식이 있어야죠. 또 지식과 더불어 성령 충만이 있어야 되고 그 불타오르는 열정이 있으면 절대 끌려가지 않습니다. 왜 그런데 미혹돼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신천지가 어디야? 천국이지. 왜 이 땅이냐고. 그렇게 하면 아, 이 땅에서 뭐 영원히 산다고? 영원히 어떻게 살아? 다 죽지. 그래가지고 신천지 사람 이만희 언제 죽냐? 그러면 영원히 사냐? 어? 지금 휠체어 타고 다니는데 어디 영원히 사나 두고 보자. 몇 년 내에 죽을 거다. <laughs> 그러면 할 말을 못해요. 예. 아, 쉽잖아요. 뭘 이렇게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힘들어요. 예? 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고 하나님 나라 가운데 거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그 신천지는 방언 안 해? 방언도 안 해? 그거 성령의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 곳, 그것이 그게 이단이지 그게 뭐냐?
구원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구원받았으면 뭐해? 구원받았으면 말이야, 복음 전하고 땅끝까지 열방에까지 복음 전하고 성령 충만하고 방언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야지. 예. 언제 맨날 몇 시에 믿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오히려 이단도 변화시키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 가운데 열정이 있어야 돼요. 우리 선교는요, 그 선교에 바람이 불어야 돼요. 바람이. 그냥 함께 모여서 막 불을 붙여야 되는 거예요. 예. 저는 오늘도 또 이제 전주에 인도네시아 갔던 팀들이 또 만나자고 해서 가는데 뭐하러 가냐? 선교 운동을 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선교 운동을. 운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꾸 모여가지고 무슨 뭐 친목회가 아니라, 아니, 그 운동을 일으켜가지고 전국에 있는 각 그 목회자 비전스쿨에 참여하시는 그분들이 오시는 거거든요. 그럼 각 인도네시아 팀이긴 하지만 전국의 목회자 비전스쿨 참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각 비전스쿨을 열정으로 일으키는 운동을 하자. 예? 인도네시아 팀만 아니라 인도네시아도 변화시키고 세계도 변화시키고 전국 목회자 비전스쿨도 변화시키고, 누가? 저는 매일 기도할 때 세계 선교를 우리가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놀랍게 우리 푸른하늘교회가 지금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부족한 자가 뭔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거든요. 그것은 우리가 선교의 바람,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람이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바로 성령으로 난 사람은 바람이 불어야 돼. 바람이, 열정이 막 그냥 다 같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막 자꾸 불을 지피는 거예요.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이 사람도. 그냥 아, 저 전성호 목사는 왜 이렇게 생난리인가? 생또라이다, 생난리다. 맞아요. 생또라이가 돼야 돼요. 생난리가 돼야 돼요. 막 사람들을 막 들썩들썩해서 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오, 저게 맞는가 봐. 그러고 가는 거죠. 예, 많은 목사님들이 오, 이게 맞는가 봐. 그 같이 목사님들이 부흥이 일어나고 성도님들이 부흥이 일어나고 선교 비전으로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냉랭하던 사람도 아, 저쪽으로 가야 되는가 보다. 예, 그렇게 변화되도록 끝까지 우리가 멈추지 않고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바람이 불도록 하시는데 소방차처럼 불을 끄고 바람을 멈추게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그러한 그 차가운 그 냉랭한 바람에도 선교 운동을 일으켜 열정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뜨거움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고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부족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 나 한 사람을 통하여 세종이 변화되고 대한민국이 변화되고 세계가 변화되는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이 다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고 역동적으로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